더 못해준다고 절대 미안하지 않기로 하고 어, 더비라는 아이덴티티 자체 어, 자존심 갖고 그만큼 저희가 노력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앞으로 오래오래 함께 해봅시다. 오케이. <laughs> 지금까지 케빈이었습니다. Yes, 영어로 한마디. Stella, go to bed.
네. 우리 Let's go. 오. 영훈이 형 멘트에서 저도 눈물을 같이 흘렸는데, 어, 우선은 어, 어디부터 말해야 될까요? 어... <laughs> 안 울, 안 울어볼까요? 우선은 이렇게 멤버들이 얘기하는 거를 다 보면서 이렇게 왼쪽부터 오른쪽 끝까지 봤어요. 보면서 그냥 갑자기 든 생각이, 저기 맨 끝에 계신 분은 우리가 여기서 춤출 때는 안 보이겠다. <laughs> 그러니까 엘이디, 그러니까 그 화면으로밖에 안 보이시겠다. 우리가 여기 안쪽에서 춤을 추면 그런 생각이 들면서도, 아 그런데도 저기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쵸. <laughs> 그러면서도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우리가 콘서트를 하면 이렇게 우리가 같은 지붕 아래 있고 싶고 또 우리를 응원해주고 싶고 보러 와주시고 보러 와주셔서 진짜 너무 그 마음이 정말 따뜻한 것 같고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감사하다고 말을 하고 싶고요. 어, 하지만 사람의 또 욕심이 끝이, 욕심에는 또 끝이 없, 없는 게 이렇게 공, 큰 공연장에서 이렇게 삼 일 내내 더비분들 꽉꽉 채워서 콘서트를 할 수 있다는, 있는데도 내년에는 또 내후년에는 앞으로는 더, 더 큰 공연장에서 더 오랫동안 더 많은 더비분들과 즐거운 콘서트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도 솔직히 듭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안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네.
지금 저기서
<laughs> 왜냐면 더비분들은 체조를 좋아해요. 왜냐면 가까이 갈 수 있으니까. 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예를 들어서 고척 아니면 잠실 주경기장 그런 데 간다고 해도 알죠? 저희가 지금보다 더 가까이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 모르는 거예요. 내가, 내가 가능하게 만들게 그거.
그리고 여러분 거기 거기, 거기 가려면 저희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끝까지 거.
어차피.
맞아요. 저희 더 열심히 할 거고.
그러니까 마세요.
어, 아무튼 제가 그 맨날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그 Always remember Eric Rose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거 말대로 어, 뭐 아까 상연이 형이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뭐 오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 뭐 삼십 년 후에 지가 삼십 년 후 지나서 저희 더보이즈를 어느 순간 뭐 사랑하지 않은 순간이 오더라도 그런 때가 오더라도 설사 안 그래야 되겠지만 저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너무나 소중하게 뜨겁게 사랑했다는, 그리고 앞으로도 사랑할 거라는 그런 사실을 잊지 않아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제가 이렇게 Always Remember Eric Rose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어머니가 또 오시긴 했는데 이 자리를 비롯해서
내가 안경 끼자. 우리가 선글라스 끼자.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됐어. 그렇게 우는 거야 이제.
야, 이제 너 눈물 닦이냐?
이렇게 좋아, 멋있어. 그거야.
어, 저 이렇게 예쁘게 올바르게 잘 키워주셔서 사랑 많이 주시면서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고, 감사합니다. 저희도 그 어머니께 받은 사랑을 어, 엄마한테 미안하지만 <laughs> 우리 더비들에게 많이 나눠주면서 앞으로도 영원한 더보이즈의 엘에스티 막내 에릭으로 활동하겠습니다. 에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또 더비분들께서 저희가 옷 갈아입는데 이제 앵콜곡 Daydream 불러주셨더라고요.
맞아. 그거 이번 오늘 진짜 잘했어.
오늘 너무 잘 부르던데요, 더비?
깜짝 놀랐어요.
혹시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감사합니다.
우와.
어이구 어이구.
저희의 육 주년을 축하해 주시려고.
육 주년!
야.
아,
근데 진짜 언제?
언제?
그러니까
야.
삼 일 뒤면 육 주년이잖아요.
와, 진짜 케이크인가?
벌써 육 주년이에요.
시간 진짜 빠르다.
자, 육 개, 아, 육 년이 지난 육 개월 같은 더보이즈로 열심히 네, 활동하겠습니다.
뭐 노래라도 그래도 불러야겠죠?
아우. 오.
그러면은, 네.
아직 육 주년 아니지만 불러봅시다 한번.
육 주년 육 주년 축하 이렇게 하면 되나?
네. 정말.
네.
시, 시, 시작.
시작. 육 주년 축하합니다. 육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더비분들 육 주년 축하합니다.
우리 반장님.
자,
학년이도 고생했다.
예. 자, 짧게 네.
같이 하자.
너무 가차없는데?
형, 티비제트를 그렇게 자르면 어떡해?
아니, 안 보였어. 뒤에서 안 보였어.
T밖에 안 남았어.
어, 티비제트가 있었어?
이거 약간
이건 제가 따로 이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실에서.
Z, Z를 잘라서 더비가 됐네.
자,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해요.
포토타임 이거 가지고 포토타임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포토타임. 그리고 이제 마지막 더비들.
이거를 돌려야 되겠다. 우리 케이크 안 뜯어지게 조심해야 돼.
막콘 더비들.
벌써 만난 지도 학년이 됐어.
아, 뭐야?
뭐야?
예.